물론 대학에서 교육학을 전공하면서 교육학 속에서 심리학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심리학 공부를 하고, 또 대학원에 가서 심리학 중에서도 상담 심리학을 전공하면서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정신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어느 정도 좀 의문들이 풀리곤 했지만 근본적인 의문은 풀릴 수가 없죠. 심리학의 설명하고 교회의 설명하고 또 다르니까 거기서 오는 어떤 괴리감, 그리고 그 사이에서 갈등, 이런 것들을 저는 많이 겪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쪽에서도 답을 줄 수 없는 좀 더 근본적인 물음과 또 의문에 대해서는 역시 심리학에서도 답을 줄 수 없었죠. 그 부분이 하나가 바로 무의식이라는 겁니다. 내가 아는 것이 다고 내가 모르는 것은 모르는 그것이 아니고, 나는 모르지만 내가 모르는 그 속에서 뭔가 문제의 원인이 있을 수 있고 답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막연한 생각은 계속하게 되었죠. 그렇지만 심리학 책 어디를 봐도 그런 무의식에 대한 설명은 별로 없습니다. 비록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이라는 것이 있고 그것을 심리학에서 소개하긴 하지만 무의식에 대한 간단한 언급과 설명은 있다 할지라도 더 이상 깊이 있는 설명은 없거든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따로 정신분석을 공부해야 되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것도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워낙 내용이 방대하고 깊이가 있기 때문에 일반 학생이나 일반 사람으로서 정신분석을 따로 깊이 공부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교과서적인 심리학, 학교에서 가르치는 심리학 이런 것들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내가 부닥치고 현실적으로 내가 경험하는 것은 심리학에서 설명할 수 없는, 심지어 종교에서도 다르게 설명될 수 있는 그런 내적 경험과 영적 경험, 이런 것들은 늘 저를 당혹하게 하고 갈등하게 하고, 또 이것에 대해서 이런 것과 관련한 문제를 풀어야 한다, 풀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에 대한 관심과 제 고민, 이런 것들에 대한 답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가운데 저는 상담 심리학을 주전공으로 하는 대학원 과정에서 석사와 박사 과정에서 깊이 있게 사람 심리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그래서 결국은 박사학위를 받고 교수가 되었고 전문가가 되었죠. 그래서 대학에서 심리학을 가르치면서 상담 심리학을 가르치면서 또 교육학을 가르치면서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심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당연히 상담 전문가니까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고 심리 치료하는 그런 역할도 했었지요. 그런데 어떤 심각한 문제를 가진 사람이, 아니면 심각하지 않더라도 어떤 고민과 갈등의 문제를 가진 사람이 저를 찾아와서 상담을 요청하고 제가 상담을 하면서 많은 케이스를 다루는 가운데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 근본적으로 원인을 찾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하고 심리치료적 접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그런 문제를 만날 때마다 저는 무력감을 느끼고, 그럴 때마다 저는 정신과 병원으로 가라고 보내곤 했습니다. 정신과에 가면 해결될 줄로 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그런 사람들을 다시 만났을 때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고통 겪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정신과에서 약을 처방했지만 그 약을 먹었지만 해결되지 않고 여전히 고통 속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참 당혹스러웠습니다. 그렇다면 근본 문제를 해결할 길은 뭔가? 그래서 또 무의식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문제, 그 너머의 문제.
그러면서 영적으로 간섭받는 그런 현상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막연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의 상황을 보면서 저는 그런 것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영적 상황을 교회에서는 그냥 사탄이다, 마귀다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고 배척만 해왔지 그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답을 주지 않았다고 저는 기억을 합니다. 물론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그것은 하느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라는 가르침은 받았지만 글쎄 그게 썩 그렇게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원론적인 얘기는 가능할지 몰라도 실제로 주변에 보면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고통 속에 헤매는 사람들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로서는 갈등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고 또 그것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그 부분에 대한 저의 열망, 관심, 호기심, 그리고 뭔가 모르게 이걸 해결해야 된다라는 어떤 절박감. 왜? 저는 상담 전문가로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을 도와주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안 되면 저로서는 무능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공부해야겠다, 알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은 늘 갖고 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최면을 접하게 됐고요. 최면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서 맞아, 저거다, 역시 저거다 라고 생각하고서 그것을 배우려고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여건은 만만치 않았고, 그래서 실제로 최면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은 또 세월이 지나서였습니다.